일로 와봐.
야, 뛰어와봐.
뭐야, 그거 뽑기 기술 아니야? 뭐 하는 거야?
어, 어, 뛰어와봐.
억지 넣어봐. 야, 잡아봐. 잡았다. 준서야, 빨리 뽑자 빨리.
자, 빨리 수술실로 와, 여기. 수술실.
준서야, 빨리 뽑자. 밀키스 아빠가 주면은 뽑는다고 했잖아요. 일로 와. 손, 준서, 손 만지지 마, 아프다. 아. 준서야, 아빠가 약속할게. 만약에 아프면은 아빠가 밀키스 10개 사줄게. 일로 와. 자, 아,
절대 안 아파 준서야. 한미도 그러잖아. 옛날에 병원에 안 가고 집에서 다 뽑았다고. 절대 안 아파. 우리 거짓말 안 해.
아파.
안 아파. 뽑아봐. 한 개도 안 아파요.
근데 난 아플 수도 있어.
아이고 아파요.
왜? 왜 아플 수도 있어?
해보기만 해봐.
아, 준서야, 하지 마, 하지 마, 만지지 마. 아, 이리 와. 자, 가만.
여기, 휴지.
어. 자, 근데 아빠가 준서야, 근데 너는 아이언맨이 좋아? 스파이더맨이 좋아?
아이언맨.
짠! <laughs> 뽑았지롱.
뽑았어?
어.
일로 와봐, 준서야. 어떻게 됐어? 어디 봐. 이 해봐, 이.